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봄브라이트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봄브라이트 제가 유튜브로만 배워가지고 이게 맞나 싶긴 한데 오늘은 봄브라이트 메이크업인 거 말고도 이 메이크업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바로 비건 제품들로만 사용해서 한 메이크업인데요. 어때요? 굉장히 완성도 있지 않나요? 시중에 비건 제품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아예 브랜드 자체가 비건인 곳이 있어요. 이 키핀터치라는 곳인데 여기서 섀도우랑 이 립을 제공받았는데 제공받은 김에 풀 메이크업을 비건으로 해보자 해서 비건인 제품들을 이렇게 어렵게 찾아 찾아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요즘 환경오염 문제랑 동물을 잔인하게 도축하고 잔인하게 실험하는 것들로 약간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음, 당장 비건을 막 할 순 없지만 이 화장품들이라도 비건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어요. 그러면 이렇게 약간 야매 봄브라이트 메이크업을 비건 제품들로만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시다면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우선 베이스는 더샘의 스튜디오 슬림핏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 브라이트 컬러로 해주겠습니다. 이 파운데이션도 비건이거든요. 이번에 더샘에서 비건 라인이 새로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파운데이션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저도 오늘 이거 처음 써보는 거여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 컬러감은 이 정도? 지금 제가 베이스를 다 발라봤는데 엄청 얇고 약간 투명하고 윤기나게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엄청 광나고 그리고 좀 얇게 발려가지고 저는 조금 많이 발리긴 했는데 제 얼굴에서는 살짝 회기가 돌아요. 제가 좀 피부톤이 좀 특이해가지고 웬만한 파데가 좀 다 회기가 돌긴 하는데 예쁜 노란빛 살짝 도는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제가 사용해볼 팔레트는 키핀터치에서 나온 아이스 젤리 아이 팔레트란 건데요. 여기 키핀터치가 비건이랑 cruelty free 브랜드예요. 비건이랑 cruelty free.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도 않고 동물 실험도 하지 않는 동물을 사랑하는 그런 친환경적인 브랜드예요. 여기서 이 아이 팔레트를 이용해서 오늘 전체적인 메이크업을 한번 완성시켜볼게요. 일단 이렇게 팔레트에는 육각 글리터, 쉬머한 브라운, 약간 코랄빛 브라운, 약간 붉은 브라운, 여기 포인트 레드 컬러, 약간 shimmer cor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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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코랄, 그리고 브라운 쉬머 이렇게 있는데 이걸로 한번 오늘 봄 브라이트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봄 브라이트니까 여기 마지막에 이 코랄 컬러를 전체적으로 눈 위에 한번 빡 깔아줄게요.
코랄빛이 도는 눈이 됐죠? 여기다가 이 오렌지 코랄빛, 약간 붉은 코랄빛이 금펄 들어있는 섀도우를 한번 발라주겠습니다. 쌍꺼풀 라인 위주로. 제가 또 요새 금펄을 사랑하게 됐어요. 원래 금펄은 쳐다도 안 봤는데 뭔가 그 금펄만의 아련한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서 저 원래 화이트 펄, 실버 펄 이런 것만 좋아했거든요. 근데 걔는 좀 화려하고 발랄한 느낌이라고 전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또 핵심 이 빨간색 거 있잖아요. 이거를 조금 써줄까 봐요. 약간 훌렁훌렁한 이런 블렌딩 브러쉬로 이 레드 컬러를 살짝 묻힌 다음에 약간 눈가 전체를 살짝 뿔그리하게. 헐, 근데 제가 또 눈썹을 지금 안 그렸네요. 여기 있는 섀도우 중에 이 컬러로 눈썹을 그려주고 하겠습니다. 약간 눈썹이 너무 붉은 톤이긴 하지만 괜찮답니다. 그리고 눈 화장 이렇게 해줬잖아요. 빼놓을 수 없는 언더 그림자 그려주기. 애교살까지 그려주고 언더에는 여기, 여기 가운데 있는 약간 인디 핑크 코랄에 쉬머 펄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눈 밑에 엄청 환해 보이고 예쁘죠? 그리고 제가 아이라인도 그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또 봄브라이트 메이크업이지만 좀 대비감이 없으면 좀 그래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이 아이라인도 비건 제품인데 패션캣에서 나온 투엑스 워터프루프 젤 라이너예요. 펜 라이너예요. 이걸로 점막을 좀 채워준 다음에 꼬리를 조금 빼줄게요. 꼬리는 살짝 올라가게. 짝짝이죠? 하, 윗집 애기들이 왔는데 오지게 떠드네요. 아이라인은 이 정도만 해줄게요. 짝짝이 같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마스카라부터 해주고 다시 하면 되겠죠. 마스카라는 에스쁘아에서 나온 노머징 마스카라 워터프루프 엑스피. 이거 제가 맨날 라이너로만 썼잖아요. 라이너. 근데 같은 라인인 마스카라도 있는데 이 마스카라가 비건이었어요. 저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번에 비건 메이크업 하려고 찾아보면서 알았는데 비건이라 하더라고요. 봄브라이트 메이크업이어가지고 마스카라를 약간 붉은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이라인이 너무 동떨어져 보일 수 있으니까 팔레트에서 이 쉬머한 갈색이랑 붉은색을 조금 섞어서 아이라인을 살짝 블렌딩 해보, 해줘볼까 봐요.
갈색이랑 붉은색 섞은 걸로 삼각존도 살짝만 붉은 느낌으로. 봄브라이트가 맞을까 싶지만요. 그리고 제가 또 쉐딩은, 비건 쉐딩은 또 제가 못 찾았어요. 약간 아쉽긴 하지만 여기에 있는 요, 요 브라운을 살짝 해보면 어떨까. 오, 괜찮은데? 괜찮죠? 코 쉐딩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요 정도 만족. 그리고 포인트도 여기 요 육각펄 보이시죠? 흰 색깔 육각, 육각펄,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요거를 눈 위에랑 눈 아래에다가 놔줄게요. 이렇게 중앙에다가 이렇게 눌러서 붙여주듯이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언더도, 언더는 이게 조그마니까 조그만 브러쉬로 퍼서 한번 붙여줄게요. 이런 엄청 조그만 브러쉬를 묻혀가지고 올려주세요. 중앙에. 중앙에 큰 펄들을 이렇게 꽁꽁 붙여주니까 가운데가 더 빛나니까 예쁘지 않나요? 그 다음에 또 키핀터치에서 보내주신 키핀터치 타투 립캔들 틴트 핑크 구아바 컬러예요. 이 컬러 때문에 제가 봄브라이트 화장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거든요. 짜잔. 약간 음, 분홍이긴 한데 웜 핑크 같은 그런 봄브라이트 분에게 찰떡일 그런 꽃 분홍 컬러거든요. 얘를 한번 입술에 발라볼게요. 이렇게 연하게 한번 깔아주고 중앙에 핑크 코랄 컬러예요. 볼터치도 틴트로 한번 해줄게요. 손등에 조금 덜어준 다음에 손가락에 묻혀서 웃을 때 튀어나온 이 부분에 해주고 여기 겉에를 아까 발랐던 파데 바른 스펀지로 살짝. 그럼 이렇게 핑크핑크한 뺨이 완성된다고요. 이렇게만 하면 너무 튀는 느낌이 있어서 이 팔레트에 이 마지막에 이 베이스로 깔았던 코랄 컬러 있죠? 이거를 브러쉬에 묻혀요. 묻힌 다음에 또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위에 덮듯이 이렇게. 뺨 위에 이렇게 발라주면은 뭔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의 볼터치가 완성돼요. 그리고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눈에 약간 붉은기를 조금만 더 더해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요 아까 썼던 블렌딩 브러쉬로 여기 위에다가 살짝만 더 붉은기를 더해줄게요. 그리고 아까 애교살에 썼던 요 핑크 쉬머 컬러 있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예쁜 것 같아서 하이라이터로 한번 써줘볼까 봐요.
색감이 살짝 올라오긴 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연하고 그런 핑크 컬러여가지고 하이라이터로 코에 써줘도 괜찮아요. 눈 앞머리에 써도 이렇게 예쁘고 반사광이 막 엄청 하얀 컬러는 아니고 부드러운 그런 실버? 그렇게 올라와가지고 좀 부담스럽지도 않고 딱 예쁜 것 같아요. 저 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마음에 들면 볼에도 발라봐야 되잖아요. 당연히. 하이라이터처럼 발라줄게요. 한층 더 광나는 볼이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 브라운 컬러로 눈을 조금 크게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아까 볼터치로 썼던 이 컬러를 입술 외곽에 조금 번지듯이 발라줄게요. 짠! 제 봄브라이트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어떤가요? 그래도 나름 눈썹에, 눈에, 마스카라에, 쉐딩에, 입술까지 다 완벽하게 해보았는데요. 볼터치가 조금 붉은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만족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생활 속의 작은 비건 제품들을 찾아서 비건 운동에 조금이나마 동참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솔직히 지금 당장 비건식으로 막 음식을 다 끊기는 어려우니까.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의 지구를 위해서, 지구. 약간 지구 같은 가디건도 입었는데. 그러면 여기까지 제 영상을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안녕!